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제대군인지원센터의 박용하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서울제대군인지원센터, 즉 전국 십 개 센터 중에 서울제대군인지원센터에만 현재 설치되어 있는 모의 면접기와 그 모의 면접기를 활용해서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면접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어, 직접 화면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의 면접이라는 개념이지 어떤 인공지능으로서 면접 개념인 어, 면접 결과에 대한 판단까지 내려주는 그 사항은 아니라는 부분을 여러분께서 아시고, 어, 이 모의 면접기는 어, 모의 면접기를 통해서 면접을 하고 면접 결과를 본인의 이메일로 다시 송출해서 받아서 어, 본인이 어떻게 면접 연습을 했는지를 직접 본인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모의 면접기를 활용하는, 활용하는 기간 중에, 시간 중에 어, 우리 상담사들이 옆에서 어, 관찰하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컨설팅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모의 면접기 어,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의 면접기는 어, 컴퓨터상에서 모의 면접을 해서 인터넷에 연결이 되면 되고, 어, 로그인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제 로그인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게 되는데, 회원가입은 다른 사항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름과 그리고 나중에 본인이 촬영했던 부분을 다시 받을 이메일이죠. 그것이 이제 바로 아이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메일과 그리고 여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본인의 비밀번호, 그 다음에는 소속은 서울센터이냐 어느 센터이냐만 설치하고 동의를 누르신 다음에 가입 완료만 누르시면 가입이 되겠습니다. 아, 가입은 어, 지금 제가 돼 있는 걸로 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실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먼저 하겠습니다. 이거는 관리자용 메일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별도로 가입하신 걸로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구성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의 면접기의 구성은 우선 첫 번째 유형별 면접 연습, 그리고 엔씨에스 기반 직무 면접, 답변 사례 보고 연습, 그리고 외국어 면접 연습이라는 크게 네 개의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 중에 유형별 면접 연습에는 면접 유형별로 인성면접, 역량, 전공, 직무부터 뭐 최근에 추가된 창업 발표, 에이아이 채용 면접, 공무원 면접 부분까지 유형별 면접 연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엔씨에스 기반 직무 면접에는, 어, 기업별로, 엔씨에스는 현재, 어, 공기업체는 전부 엔씨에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별로 어떤 직무 면접 항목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 화-, 확인할 수도 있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현재, 어, 아래와 같은 지금 보이는, 보이는 공단에, 어, 연습할 수 있는 질문 사항들이 이 모의 면접기 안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기업별뿐만 아니라, 어, 엔씨에스 기반으로 하는 직무수행 능력, 면접도 본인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본인이 사업관리를 지원한다 그러면 사업관리에서 중분류 사업관리, 그리고 사업관리에서 소분류는 뭐 프로젝트 관리, 세분류의 공적자원 개발을 하겠다 하면 거기에 따른 문제나, 아, 그 신규 직무능력 자가진단이나 직무능력 면접 연습을 할 수 있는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면접 연습하는 부분은, 어, 일단 이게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를 전부 설명드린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사례 보고 연습은 답변 사례들 예시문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예시문들을 보고 본인이 이 내용을 녹화 연습하는 겁니다. 근데 이 답변 자체가 아, 일종의 모범 답안 정도지 뭐 정답이다 뭐다 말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는 사항이지 결코 이거대로 답변을 한다라고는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번째 외국어 면접 연습은, 어, 영어부터, 영어도 영어 같은 경우는 인성과 직무 면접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중국어까지는. 그 외 터키어까지 종류별로 해서, 어, 면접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렇다면 과연 이, 어, 모의 면접기에서 모의 면접은 어떠한 형태로 실시가 되는지 그 부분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제대군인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면접, 많이 접하게 되는 면접은 일단 누가 뭐라 그래도 인성면접 또는 역량면접 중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부분에 따라서 승무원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승무원 면접이나 또는 경찰 공무를 하는 경우는 경찰 면접 부분에 갔어도 어, 확인이 되겠지만 일단 일반적인 면접 유형은 인성 면접이나 역량 면접일 것입니다. 자, 인성 면접을 어, 어느 분께서 이제 우리 제대군인 분께서 어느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가게 되는데 인성 면접을 보러 가게 된다. 그래서 미리 연습을 한다는 의미로, 자, 그러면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거를 인성 면접을 클릭하면 여기에 사전에 인성 면접과 관련된 주요 면접 문항들이 전부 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일반적인 질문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어, 처음에 많이 받는 얘기죠. 우리 회사를 지원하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아, 이 질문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시면 나의 면접 문항으로 이렇게 밑으로 어, 들어가게 되고 최대 열 개까지 어, 이 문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질문 말고 군복무 관련해서 질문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어, 아, 군복무를 한 경험이 업무 수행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을 수 있겠다. 그러면 이 부분도 선택을 해놓으면 마찬가지 면접 문항으로 내려갑니다. 어, 근데 이러한 사항들을 쭉 봤는데 아, 내가 볼 때는 이런 질문들 말고 다른 질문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다른 질문이 없나? 이렇게 찾지 마시고 필요하실 때는 여기서 면접 문항 만들어서 선택이라는 부분에 가서 직접 문항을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면접 문항 지원 직무와 관련한 본인의 장점을 말씀해 보세요 라는 질문을 추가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면접 문항 만들어서 선택해서 문항 추가를 눌러도 이렇게 나의 면접 문항으로 내려갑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이러한 중간 질문들이 나오다가 사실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질문들이 면접으로 가면은 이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보세요.
자, 최대 열 개를 수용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일단 네 개의 면접 문항을 가지고 어, 면접 질문 답변을 하게 되면, 어, 면접, 면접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유형별 면접 연습이든 엔씨에스 기반이든 어디든 외국어 면접이든 또 그 내부에서 인성이든 역량이든 들어가면 이렇게 문항 선택 방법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원하는 질문을 선택하고 또는 없으면 본인이 면접 문항을 만들어서 이렇게 나의 면접 문항을 만드는 단계까지가 일단 면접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접, 이렇게 면접 준비가 되면, 어, 면접실로 이동하기가 나오고 면접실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연습 중 면접관 영상을 숨길 것인지 볼 것인지 정하고 준비가 되면 면접 응시를 선택하세요.
면접 응시를 면접관을 숨길 수도 있고 면접관 보기도 가능한데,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면접은 대면을 하는 경우가 지금은, 어, 있고 또 비대면으로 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어, 화면상으로 얼굴을 보고 있기 때문에 면접관 보기를 선택하겠습니다. 면접관 보기를 통해서 여기서 면접 응시를 클릭하면
화면에 자신의 모습이 보이고 목소리를 냈을 때 마이크 측정기의 움직임이 표시되면 계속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면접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지금 이거를 촬영하는 장면이다 보니까 화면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본인이 연습하게 된다면 본인 혼자 들어가서 혼자 있는 모습으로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화면상에 전혀 문제가 없고, 어, 마이크 측정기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면은, 어, 정상적으로 녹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을 눌러주면,
지금부터 면접 전 과정이 동영상으로 녹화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사를 지원하는 동기는 무엇입니까?
어, 저는 제대군인으로서 군에서 인사 업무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어, 인사 업무 중에서도 주로, 어, 교관 등 교육개발, 즉 에이치알디 분야에서, 어, 제가 업무를 수행을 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이 회사의 에이치알디 부분을 지원한 이유도 제 군경력을 활용해서, 어, 인적자원 개발이라는, 교육인을 개발이라는 분야에서 제 경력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해서 지원을 했고, 무엇보다도 이, 어, 이, 그 지원한 회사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제, 어, 의향, 즉 저의 성실성과 공격력을 인정받고 받을 수 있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돼서 그래서 지원을 했습니다. 아, 그냥 방금 이렇게 갑자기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녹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 녹화가 이루어지면 다 어느 정도 답변이 되면 다음을 클릭하면
군복무를 한 경험이 업무 수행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군복무 동안의 한 업무가 인사 업무였고, 어, 지금 지원한 직무도 인사 업무입니다. 그래서 제가 군에서 그동안 경험했던 분야는 당연히 회사에 바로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무엇보다도 군에서 어, 교관 업무를 수행을 했기 때문에 어, 그 회사의 인적자원 개발에서 교육계획을 수립하고 그리고 그거를 시행하는 그 업무를 수행하는데 가장 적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원 직무와 관련한 본인의 장점을 말씀해 보세요.
어, 컴퓨터에 기존에 입력되어 있는 어, 질문은 아까 그 화면이 나오고, 이제 본인이 만든 질문일 경우는 어, 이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원 직무와 관련한 본인의 장점을 말씀해 보세요는 그래서 별도의 화면이 나타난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보세요.
어, 무엇보다도 제 군 경력은 어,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군 경력을 어, 사회에서 활용하는 것이 힘들다는 말씀을 많이 하는데, 어, 군 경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문 지식 분야도 있겠지만 전문 지식 분야 외에 어, 군인으로서의 어떤 성실성, 그리고 어, 그 본인 조직에 대한 적합성, 그 다음에 그 외에 어, 누구보다도 어, 명령에 복종하고 따를 수 있는 또 복종심이라든가 군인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 이 회사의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일단 오늘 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열 개 모한 문항을 선택했을 경우 이렇게 끝나고 나면 지금 방금과 같이 이 화면으로 가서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한 자기가 직접 연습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에서 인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인사 업무 중에서도 또 어, 교관 등 교육개발, 즉 한 업무가 아, 있는 질문은 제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자, 보는, 보는 걸로만 끝낼 수 없으니까 보는 거를 갖다가 잠깐 소리를 좀 죽이겠습니다.
공경력을 어, 사회에서 군에서 인사 업무를 담당하고 아, 인사
예. 이 화면을 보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화면을 본인이 집에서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메일 전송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가서 메일로 보내면 되고, 아니면 다시 연습으로 다시 어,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어느 정도 주어진 문항들, 그리고 문항이 없다면 제가 만든 문항, 이러한 문항을 직접 어, 화면에서 질문한 거에 답변을 하는 형태로 면접을 연습하고 본인이 직접 그 연습한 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어, 그러면 이 면접한 거에 대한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면접 결과 분석. 면접 결과 분석은 목소리 분석 보기하고 인공지능 정밀 분석이 있는데, 인공지능 정밀 분석 보기로 한번 첫 번째 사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직까지 이게 인공지능, 완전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어떤 면접으로서, 어, 면접 결과에 대해서 정말 뭐, 지금 현재 에이아이 면접기는, 어, 답변 내용이 성실하다, 뚜렷하다, 또는, 어, 거짓말이 좀 포함됐다, 이런 것까지 지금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면접기들이 발달돼 있지만, 현재 센터에 있는 면접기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단지, 어, 면접 결과를 응답 내용 핵심 어휘, 응답 시간 속도, 목소리 크기 높낮이, 표정 감정, 시선 처리과 움직임 정도로, 어, 데이터를 분석해주면 참수, 참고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이게 한 일 분 정도, 어, 녹화가 됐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이 좀 늦으십니다. 예. 어, 응답 내용은 그래서 본인이 응답한 내용들이 이렇게, 어, 일종의 글자로 쳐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읽어보고 뭐 판단을 하시면 되고, 핵심 어휘는, 어, 그러네요. 원래 제가라는 말을 많이 쓰면 안 되는데 면접에서는, 어, 오늘은, 어, 여러분한테 설명하다 보니까 제가라는 용어를 되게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핵심 어휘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용어를 쓴다. 이런 용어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인사 직무를 지원하는 데 있어가지고 과연 마-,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무엇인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에 제가라는 말보다는 이런 인적자원이라는 말이나 이런 것들이 핵심 어휘로 더 드러난다면은 더, 어, 나은 면접 결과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응답 시간과 속도는, 예, 응답 시간 평균 칠십이 정도의 속도로 응답, 응답을 하고 있는데 저는 칠십구 정도로 속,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제가 지금 방금 답변한 속도가 일반적인 평균보다는 약간, 어, 빠르게 속도를 했다라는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게 평균보다 낮다면, 아, 내가 대답 속도가 굉장히 늦구나, 어, 하는 부분을 판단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목소리 크기와 높낮이입니다. 어, 남자 평균, 여자 평균이 있고요. 그리고 내가 있죠. 어, 남자 평균보다는 지금, 어, 백삼십 헤르츠라니까, 어, 높낮이에 비해서 이렇게, 어, 여자 평균보다는 낮고 남자보다는 높은 그런 높낮이를 썼고, 목소리 크기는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보다 크게 나온다, 평균보다 높다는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연습을 했는데 목소리 크기가 적게 나왔다 그러면은, 어, 자신감이 없는 걸로 보일 수가 있고, 그래서 목소리 크기를 이걸로 판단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표정과 감정은 어, 제가 오늘 제가 그냥 연습을 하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대표 감정이 무표정으로 나옵니다. 아, 그러나 미소 점수는 이렇게 미소 점수가 나옵니다. 어, 이런 표정을 지었을 때 점수가 높게 나왔네요. 즉 면접을 볼 때 어, 이런 영 점짜리, 영 점 일 점짜리 표정이 아닌 어, 이런 구십구 점짜리 표정을 짓고 어, 면접을 볼 수 있도록 연습하라는 의미로 이 표정 분석 결과가 나옵니다. 시선 처리 움직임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처리 움직임에 대한 부분이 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면접 결과 분석은 사실 어, 크게 이걸로 나타나는 면접 결과 분석은 뭐 목소리 크기나 높낮이, 응답 시간, 핵심 어휘 정도 그냥 참고할 정도, 표정 검증, 감정 등 참고할 정도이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모의 면접기를 쓰실 때 어, 옆에 담당 상담사가 앉아서 어, 그 내용, 말하는 내용을 직접 듣고 담당 상담사가 어, 어떠한 용어보다 어떠한 말보다 어떤, 어떻게 답변을 하는 것이 더 낫겠다, 어떤 어, 방식 또는 사례를 위주로 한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코칭해 준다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서울센터에 있는 어, 모의 면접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어떤 방식으로 어, 질문을 선정하고 그리고 그거를 실제 어떻게 연습을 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어, 일괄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모의 면접기를 통해서 어, 수시로 어, 저, 모의 면접기를 통해서 면접 연습을 하는 것과 동시에 컨설턴트의 클리닉, 면접 클리닉을 반드시 받아서 어, 면접에 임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서울센터에 있는 모의 면접기를 언제든지 활용하시고자 한다면은 서울센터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고, 담당 상담사인 저희 즉 박용화 상담사한테 어, 사전에 예약을 하시면은 그 예약 시간에 맞춰서 면접을 하실 수 있도록 어, 장소 제공이나 또는 각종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우리 제대군인지원센터, 서울제대군인지원센터에 있는 셀프 모의 면접기 많은 활용을 통해 가지고 어, 좀 더 좋은 결과의 면접 결과를 받아서 합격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